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21절입니다. 마태복음 6장 21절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봉독한 말씀, 마태복음 6장 21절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은 어디에? 라는 제목으로 잠깐 동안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마태복음 5장에서부터 7장까지는 예수님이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이렇게 산으로 이렇게 인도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까 제자들과 이 많은 따르는 사람들이 이 산까지 따라 올라왔죠. 그래서 거기서 예수님이 이제 기도에 대해서 또 우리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치시는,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이제 산상수훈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는 그 산상수훈의 내용들이 담겨 있는데, 산상수훈의 내용들을 이렇게 쭉 이렇게 보면 예수님은 기도에 대해서도 가르치셨고, 뭐 우리의 삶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뭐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이 좋은 것만 봐야 되고 좋게 봐야 되고 뭐 이런 것들도 가르치셨고요. 또 오늘 본문 말씀에 바로 이전에는 뭐 금식에 대한 이야기도 잠깐 가르치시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기도에 대한 것이든 뭐 금식에 대한 것이든 오늘 본문 말씀은 또 재물에 대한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이 물질에 대한, 재물에 대한 이 가르치심을 주시면서 그 모든 가르치심의 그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신앙은 언제나 하나님이 중심이어야 된다라는 것을 가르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본문 말씀의 그 바로 앞에 금식에 대한 이야기를 가르치시면서 금식하면서 아, 지금 나 금식 중이야 라고 사람들에게 괜히 티내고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오히려 금식할 때는 더 말끔하게 더 치장을 하고 이렇게 해서 사람들 앞에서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뭔가 하지 말고 하나님께 보이라는 거예요. 금식하는 이유도, 기도하는 이유도, 우리가 선행을 하는 이유도, 또 우리가 물질을 관리하는 모든 그 우리의 삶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재물관도, 기도하는 모든 그 생각도, 뭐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헌신이나 충성에 대한 모든 것들도 그 중심은 하나님이어야 된다라는 것을 가르치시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은 재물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끝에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보물을 우리가 이렇게 재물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재물에 마음을 두질 말고 재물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그리고 우리는 그 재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해라. 그 재물을 사용하는 그 마음에도 우리는 그 중심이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된다라는 걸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가르치심의 이 핵심이고 내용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좀 집중하고 싶어서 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어디를 향해 있어야 하는가? 우리의 마음은 언제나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뭐 다른 이론의 여지가 없고요. 타협의 여지가 없어요. 우리의 신앙의 중심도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평상시의 마음의 중심도 하나님이어야 됩니다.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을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우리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가 금식할 때도 있고 간절하게 기도해야 될 때도 있고 밤을 새워서 기도해야 될 때도 있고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때도 있고 선행을 베풀어야 되는 때도 있고, 그러나 그 모든 일들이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보이기 위해서 하나님이 중심이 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조금 곁다리로 좀 제가 다른 얘기를 좀 잠깐 해야 되겠는데요. 제가 이 설교 본문을 제가 이렇게 치면서 이 한글 파일을 만들면서 한번 집에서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신앙생활이라는 거에 제가 배웠던 띄어쓰기의 이 법칙으로 하면 신앙하고 생활은 이렇게 띄어쓰기를 해야 되는 것으로 제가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모든 단어들은 다 이렇게 띄어서 쓰고 조사들은 붙여서 쓰고 뭐 이렇게 하는 것을 제가 그 중학교 때인가 배웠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띄어쓰기를 굉장히 잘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신앙생활, 이것을 신앙 띄고 생활 뭐 속에서 이렇게 해서 속 띄고 속에서 이렇게 치려고 했는데 이 자꾸 이 컴퓨터가 스스로 신앙 띄고 생활 이렇게 했는데 그걸 자꾸 붙이는 거예요. 아, 신앙생활은 띄어쓰기가 안 되는구나. 야, 거기서도 제가 컴퓨터 앞에서도 제가 큰 은혜를 받았어요. 맞습니다. 여러분, 신앙하고 생활은 분리가 되면 안 돼요. 띄어쓰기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신앙과 생활은 언제나 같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신앙과 생활이 분리가 되지 않는 신앙생활, 이것이 정말 올바른 신앙생활이고 건강한 신앙생활이라는 것이죠. 그 건강한 신앙생활은 어디에서 나오느냐 하면 우리의 신앙의 중심이 하나님께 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것을 가르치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고 계시냐면 네 보물, 여기서 보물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귀중한 거예요. 내가 생각할 때 귀중한 거, 내가 생각할 때 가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에 우리가 마음을 빼앗긴다. 우리가 마음을 빼앗기고 산다라는 것을 예수님은 아주 단순하면서도 아주 정확하게 지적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마음에 귀하게, 무엇을 우리가 마음에서 가치 있게 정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긴다라고 예수님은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이죠. 여기서 보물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냥 단순하게 돈, 물질, 금, 보석 이런 것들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보물을 칼빈이라는 사람은 그렇게 주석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가치 있게 생각하는 것, 우리가 생각할 때 각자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조금씩은 다 다를 수 있어요. 가치 있다라고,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을 포함한다라고 주석했습니다. 저는 그 주석에 동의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귀중하게 생각하고 무엇을 가치 있다라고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이 거기에 쏠린다라는 거죠. 우리의 마음이 우리가 가치 있게 있다고 생각하는 것, 귀중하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에 마음을 빼앗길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너희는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가치 있게 여기고 우리의 신앙을 가치 있게 여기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 이외에 어떤 다른 가치 있는 것들이 하나님보다 더 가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다 죄입니다. 예수님은, 성경은 그것을 다 우상이라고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보다 우리가 더 앞세우는 것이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다 질투의 대상으로, 우상의 대상으로 보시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보다 더 가치 있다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 어떤 것도, 물질이든 명예든 권력이든 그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더 우선이 되거나 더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가르치시고 싶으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우리가 왜 예배해야 되죠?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됩니까? 왜 우리가 어떤 때는 전도도 해야 되고, 왜 어떤 때는 우리가 헌신도 해야 되고, 그 우리가 정말 귀중하게 여기는 그 헌금도 우리가 왜 드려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삶의 중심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베푸셨고, 우리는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만 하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해야 되고요, 기도해야 되고 헌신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시기가 얼마나 악한 시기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저는 일주일 동안의 삶을 통해서 다시 한번 회개하는 그런 계기가 한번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의 시간, 이런 것들이 정말 다시 한번 회복되어져야 되겠구나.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다하는 예배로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기쁘시게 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들로 다시 회복되어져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는 계기가 한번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을 향해서 온전히 회복되어져야 됩니다. 지금 이 시기는 하루하루가 조금씩 조금씩 불안불안해요. 교회에서 소그룹 모임을 하지 못하게 했다가 이제는 조금 풀어주는 듯 했는데, 여러분, 이것이 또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시기가 됩니다. 그런 세상이 됐어요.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한 번의 예배라도 더 하나님 앞에 충성스럽게 드리고, 한 시간의 기도의 시간이라도 더 하나님 앞에 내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언제나 하나님께 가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 모든 상황들을 고쳐주시고 바꾸어주시고 변화시켜 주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한 주간의 삶을 사실 때 저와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자기 자신에게 자문하고 자문하고 한번 대답해 보시는 그런 삶을 살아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나를 향해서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마음은 지금 어디에 있는가? 나의 마음은 지금 어디에 있는가? 라고 자꾸 되뇌어 보시고 나를 향해서 질문해 보시고 그 대답을 자꾸 찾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조금이라도 더 집중되지 않을까 해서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은 언제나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생활은 언제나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좀 더 회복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좀 더 일찍 교회에 나오고, 좀 더 일찍 나와서 기도로 예배를 준비하고, 좀 더 예배에 집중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또 많은 시간을 들여서 주의 말씀을 좀 공부하고, 또 어떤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이런 신앙이 다시 한번 우리가 회복되어야 되는 신앙이 아닐까요? 그 중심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온전히 정해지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돌보시는 역사가 온전히 나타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세상의 많은 일들이 우리의 마음을 유혹하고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시선을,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말들을 빼앗아갈 수 있지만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언제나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둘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온전히 지켜주옵소서. 마음의 중심에 언제나 하나님을 둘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생활의 중심에 말씀을 둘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시사. 언제나 하나님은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